17번이 있을 줄 알았더니 없어. 바로 서술형이야. 해보자. 직선은 직선에 수직하고 직선에 평행하다. 실수 A, B에 대하여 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뭐 보는 사람마다 푸는 방법이 다 다르겠지. 뭐 벡터 내적을 배웠으면 내적을 사용할 것이고 방향 벡터를 사용할 수도 있겠지. 그냥 정석대로 풀어보자. 자, 요 직선, 또 요 직선, 또 요 직선 세 개가 일반형 모양이잖아. 그러면 이 1번 직선, 얘를 1번, 얘를 2번, 얘를 3번 직선이라고 해볼게. 그러면 1번 직선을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3y, 얘랑 얘를 넘겨서 3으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, 아니야, 플러스 3분의 2. 여기 1번. 그 다음 2번 직선. 2번 직선은 표준형으로 고치면 뭐냐? Y는 넘겨 a로 나눠. Y는 뭐니? A분의 1x. 맞나? Y, ay는 x, y는 a분의 1x 맞지? 그 다음 세 번째 마이너스 by를 넘겨 b로 나눠. 그럼 y는 뭐가 되겠냐? 뭐가 되겠냐? B분의 a의 x 넘겨 b로 나눠. 그러면 플러스 b분의 3. 아, 이렇게 되겠지. 뭐 얘랑 얘랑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는 것쯤은 무리 없이 할 수 있겠지. 이제 그런 다음에 1번이 2번의 수직이래. 얘랑 얘랑 수직이래. 얘랑 얘랑 수직이래. 수직이 되려면, 수직이래. 그러면 수직이 되려면 이 1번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, 2번 직선의 기울기는 a분의 1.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곱하기 a분의 1을 해가지고 이게 뭐라 해야 돼? 마 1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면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고치고 a가 얼마면 되겠냐? A가 3분의 1이 돼주면 3의 3분의 1, 1 될 수 있겠지. 그래서 A를 구했어. 그런 다음에 이제 1번이 이 3번 직선에 평행하대. 평행하대. 1, 3번이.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평행이야. 평행. <clears throat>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어떤 상태라 해야 되겠냐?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이 기울기가 서로 같아져 주고 이 y절편은 서로 달라져 주면 평행 상태가 되겠지. 기울기가 같고 y절편끼리도 같아져 버리면 일치하게 돼버리지. 그러면 뭐라고 쓸 수 있냐? 마이너스 3분의 1, 이 기울기 얘랑 기울기 b분의 a랑 같아져 주면 되겠다. 그렇지. 그러면 b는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뭐냐? B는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군. <clears throat> 그렇지. 그런데 여기 a를 구했잖아. 3분의 1. 3분의 1. 그럼 a가 3분의 1이면 무슨 말이냐? B가 3분의 1 마이너스 3, 그럼 마이너스 1이다. 이런 말이군. 따라서 얘도 따라서 뭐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구해야지. A 빼기 B를 한 다음에 3을 곱하래. A 빼기 B. 뭐냐? A에서 B를 빼면 3분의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3분의 4냐? 그러면 답은 뭐냐? 3, 4겠지. 4. 4. <clears throat> 뭐 넘어가나 안 넘어가지? <clears throat> 뭐 어떻게 저떻게 해서 풀었는데 영상 보고 있는 너네 알아들 들었겠지? 그래, 또 2번 서술형 2번에서 또 보자.